mongjaTV. 안녕하세요, 몽자입니다. 오늘은 노포의 감성을 가득 지닌 연탄 갬성 맛집으로 핫한 고깃리 팔십팔 번지 거제 고현점을 방문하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연탄불에 어릴 적 추억까지 소환하게 되네요. 문방구 앞 연탄불에 쫀디기 구워보신 분 손! 나이가 들통나겠네요. 고깃리 팔십팔 번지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팁이 적혀져 있어서 꼭 정독해 보셔야 먹팁에 나오는 여섯 가지의 다양한 소스를 고기와 곁들여 드실 수 있답니다. 고기가 다 구워지기 전에 맛보기 김치찌개에 소주 한 병을 클리어했어요. 오늘 몽자의 메뉴는 살코기와 비계의 황금 비율을 자랑하는 고깃리 모듬으로 주문했어요. 두툼한 고기를 직원분이 직접 구워주셔서 편안하게 고기 멍 때릴 수 있었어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주시네요. 연탄에서 구운 고기는 열기가 오래가고 고온에서 익혀 고기의 육즙을 더욱 촉촉하게 만들어 주어서 팡팡 터지는 육즙에 감탄하게 되네요. 제주도의 멜젓, 명란젓, 강원도의 막장, 영국 왕실의 말돈소금, 와사비, 갈치속젓까지 여섯 가지의 소스와 곁들여 먹는 재미에 푹 빠지실 수 있답니다. 기본 파절이도 고기와 너무 잘 어울려서 두 번이나 리필했어요. 멜젓에 빠진 목살에 땡초 하나 올려 한 입, 맛있게 구운 항정살에 명란젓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 강원도 막장의 한 입은 익숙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네요. 고기 다 먹기 전 된장찌개를 주문했어요. 야채와 두부가 큼지막하게 숭덩숭덩 들어가 있어서 푸짐하고 든든하게 먹었어요. 된장찌개는 양이 많아서 술밥 좋아하시는 분은 공깃밥 두 개 때려넣고 연탄불에 끓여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 봅니다. 마지막 남은 고기 한 점은 깻잎과 파절이 콜라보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볼게요. 와, 정말 든든하게 잘 먹었어요. 이 인 기준 고깃리 모듬이면 배불리 먹을 수 있네요. 참고하세요. 고깃리 팔십팔 번지는 둥그런 테이블에 앉아 연탄불에 몸을 녹이던 옛 노포의 느낌을 지니고 있어 소규모 모임, 회식 장소로도 좋아서 추천드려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다음에 더 핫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잉!